157, 157이면 2시간. 안 되는데. 12까지인데.
아, 네. 네, 좋아요. 좋습니다. 버스킹을 하고 싶은데 영상은 하나 더 찍어야 되네. 빨리 하고 싶다고? 그러면은 아, 춤 한번 춰. 아무거나 틀어줘. 너 이거 할래? 이거? 몰라? <laughs> 아니야. 나는 춤을 출 수 없는 몸이 되어버렸어. 네, 여러분들은 지금 아프리카 TV 생중계로 진행하고 있는 다이아나의 버스킹 시작 전을 보고 계십니다.
<laughs> 시작도.
좋아요. 이번에 찍을 노래가 뭐예요? 투바투, Good Boy, Gone, Bad. 아주 기대하고 있겠어요.
아, 빨리 버스킹을 시작해야 되는데, 아, 이거 그 남자애들이지. 기다리는 동안 지훈이가 춤을 추고 싶다. 알았어. 같이 뭔데? 그러니까 뭐. 그게 뭐야, 이거 뭐. 갑시다. 이미 말 나와서 앞으로 나가세요. 빨리. 바쁘잖아, 지금. 야, 애들 옷 갈아입는 데잖아. 빨리 나가. 빨리. 빨리 앞으로 나가. 얘들아, 얘들아, 열심히 해야 돼. 알았지? 너희들은 절대 시간 때우는 용도가 아니야. 알았어? 제대로 해야 돼. 뒷모습을 보여주면 안 되지. 앞을 봐야지. 그렇지. 와우. 아, 박수 감사합니다. 아, 와, 진짜 이제 진짜 안 하면 욕 먹는다. <laughs> 빨리 빨리 가, 가. 가. 땀이 너무 많이 나. Let's go. 뭔데 이거? 지훈아, 박자 맞춰야지. 지훈아, 박자, 박자. 너 뭐야? 어? 뭐야? 뭐야? 얘네들 뭐야 지금? 아, 그래. 사실은 자기도 하고 싶었던 거야. 그렇지, 그렇지. 열심히 한다. 사빈이 안무 모르는 것 같은데? 안무를 모르는 것 같아. 사빈아, 열심히 해야지. 열심히 해야지, 열심히 해야지. 아니, 어머니, 어머니, 아니, 어머니. <laughs> 아니, 뭐 하시는 거예요, 어머니? 아, 이거 좋아요. 어디까지 내려가냐?